요리하다가 냄비나 후라이팬 태워 먹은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오늘은 타버린 냄비, 후라이팬 자국 아주 손쉽게 없애는 핵꿀팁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냄비, 후라이팬 광낼 준비 되셨나요? 첫 번째 꿀팁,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. 베이킹소다는 정말 만능 살림템인데요. 탄 냄비에 물을 적당히 채우고 베이킹소다를 23큰술 정도 넣고 끓여주세요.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30분 정도 불려줍니다. 수세미로 살살 문질러주면 세상에 탄 자국이 마법처럼 사라집니다. 두 번째 꿀팁은 과탄산소다입니다. 과탄산소다는 베이킹소다보다 좀 더 강력한 녀석인데요. 뜨거운 물에 과탄산소다를 풀고 탄 냄비를 담가두세요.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면서 때를 불려줄 거예요. 1시간 정도 후에 수세미로 쓱싹쓱싹 묵은 때 안녕. 세 번째 꿀팁은 식초입니다. 식초는 냄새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효과는 확실해요. 탄 냄비에 물과 식초를 11 비율로 넣고 끓여주세요. 식초가 끓으면서 탄 자국을 녹여줄 거예요. 끓인 후에는 수세미로 가볍게 닦아주면 끝. 냄새는 환기로 해결. 네 번째 꿀팁은 사과 껍질입니다. 사과 껍질을 버리지 말고 모아두세요. 탄 냄비에 물을 넣고 사과 껍질을 듬뿍 넣어 끓여줍니다. 사과 껍질 속 펙틴 성분이 탄 자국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하네요. 끓인 후에는 수세미로 쓱쓱 닦아주면 깨끗해져요. 다섯 번째 꿀팁은 소금입니다. 소금은 연마 작용을 해서 탄 자국 제거에 효과적인데요. 냄비에 소금을 넉넉하게 뿌리고 물을 조금 넣어서 걸쭉하게 만들어주세요. 수세미로 빡빡 문질러주면 탄 자국이 말끔하게 사라집니다. 단, 너무 세게 문지르면 냄비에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자, 이렇게 냄비, 후라이팬 탄 자국 쉽게 없애는 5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이제 탄 냄비, 후라이팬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오늘 알려드린 꿀팁으로 깨끗하게 관리하세요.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. 그럼 안녕.